네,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주는 그림 영어 단어 84강입니다. 한번 또 시작해 볼까요? 지난 시간 단어들 복습 아시죠? 991번에서 1000번까지의 단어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Be afraid of, be afraid of. 무엇 무엇을 두려워하다. Alone, alone. 혼자, 단독으로. Dark, dark. 어두운. Sick, sick. 아픈, 병든. Ill, ill. 아픈, 병든. Slow, slow. 느린. Fast, fast. 빠른. Brown, brown. 갈색의. Backpack, backpack. 배낭. Pick up, pick up. 무엇을 집다. 자, 오늘의 단어입니다. 드디어 1001번부터입니다. 1001번부터 1010번까지 단어, 10개 단어입니다. Office hour, office hour. 근무 시간. 네, 발음요. 오 그대로 나네요. F. 자, 끝에 나오는 CE 나오면서 그냥 S 발음입니다. S. 물론 이 발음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office, 오피스, 오피스, 오피스텔 아시죠? 오피스텔. 뭐 사무실로도 쓸 수 있고 호텔 숙소로도 쓸 수 있는 곳이고 오피스텔, 오피스와 이제 그 호텔의 합성 오피스, 그 오피스입니다. Office. Office가 원래는 뭐예요? 네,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오피스. 네, hour, H는 묵음이고요. O 아니고요. Hour. Hour는 시간이죠. 우리가 시, 분, 초 할 때 그 시를 시간을 hour 합니다. 그럼 office hour, 사무실 시간이네요. 네, 즉 근무 시간이 됩니다. 사무실의 근무 시간, office hour 해서 쭉 나오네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9 to 5라 그럽니다. 근무 시간 9 to 5. 그래서 9시부터 해서 오후 5시까지 9 to 5. 요렇게 일하는 걸 full time이라 그래요. Full time. 앞쪽에서 우리 배웠죠? 예, 부분 부분 쪼개서 일하는 건 우리가 part time이라 그러고요. 9 to 5는 full time. 통상적인 이제 근무 시간이 되겠습니다. Post office, post office. 우체국. 네, office 또 나오네요. Office 또 나오네요. 사무실인데 post입니다. Post. 예, 포입니다. 포. 뒤에는 똑같고요. st. Post는 원래 우편이죠. 우편.
우편을 담당하는 사무실이네. 우편 담당하는 사무실. Post office. 그래서 우체국이 되고요. Post가 또 약간 귀에 익으시죠? 우리가 글을 포스팅한다. 뭐 어디에 블로그에 어디 무슨 댓글 post한다 이런 얘기 혹시 못 들으셨어요? 네, 요즘 많이 쓰죠. 인터넷에. Post가 명사죠. 명사로는 이렇게 우편이 되고요. 동사로는 글 따위를 이제 게시하는 거예요. 글을 올리는 거. 글을 게시하다. 글을 올리다. 예, 그렇게 할 때 post라는 단어를 씁니다. 글을 게시하다, 올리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Show up, show up. 나타나다. 네, sh는 덩어리 발음입니다. she 발음, she. 그래서 show, O, W 발음이 참 많았죠? 이거 뭐였어요? Low 되죠. Low 되고, 예, O. 요때는 sh 해서 show. Show 아시죠? Show. 우리 예전에 언제입니까? 2002년도에 쇼 쇼 쇼라는 그 이덕화 씨께서 진행하시던 그 프로그램이 생각나네요. Show. 예, 보여주다. 뭐 보여주기. 여기서는 show up까지 해서 짠 보여주면서 짠 나타나는 거예요. Show up 하면 나타나다인데요. 요때 동사를 자주 이제 보시다 보면 동사 뒤에 up이 붙은 형태가 많은데 요때 up은 굳이 위에라는 뜻은 아닙니다. 뭐 위에 보여준데 위에라는 뜻이 아니고요. 동사 뒤에 나온 up들이 이 동사를 좀 강조해 주는 경향이 많아요. 그냥 뜻은 크게 없고. 그래서 show 뭔가 짠 나타나는데 show up 짜잔 나타나는 거예요. 짜잔. 5천만도 아는 우리 그 단어 아시죠? Give up 뭐예요? Give up. 예, 포기하다라는 단어거든요. 왜 이게 포기하다일까요? Give는 주다잖아요. 그 주부리는 주긴 주는데 어떻게 준다고? Give up. 싹 다 준다는 거예요. 위에 주는 게 아니고 위에 주는 게 아닙니다. 앞에 동사를 강조하는 거예요. 싹 다 줘버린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포기하는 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 청소하다 그냥 clean도 쓰거든요. Clean 하면은 형용사로는 깨끗한 뜻도 있지만 동사로는 깨끗이 하다, 청소하다도 있어요. 근데 청소하다 할 때 clean up 이런 표현도 쓰거든요. Clean up. Clean up 무슨 세제 이름 어디 들어본 것 같은데 clean up. Clean up 뭐예요? 네, 싹 깨끗이 싹 청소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up의 느낌이 조금 오십니까? 그렇게 아시면 훨씬 좋을 것 같네요. Why don't you? Why don't you? 뭐 뭐 하는 게 어때?
네, 덩어리 표현입니다. Why입니다. Why. 어린이들 읽는 책 중에 Why라는 책이 있죠. 왜 그렇게 해서 학습 만화책이 있습니다. 근데 why는 원래 의문사로 왜죠? 왜? 왜? Don't. Don't는 부정하는 말이에요. 동사. 동사 중에서 일반 동사가 아니고, 아직 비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 부정할 때 don't예요. 현재형. you는 뭐 다 아시고요. 그럼 단어 하나하나 왜 너는 안 하니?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덩어리 표현. 뭐 뭐 하는 게 어때? 해서 권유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권유. Why don't you? 하면 너 왜 안 해? 이런 뜻으로 뭐 간혹은 쓰입니다만은 대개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어떠니 권유할 때 씁니다. 예문 있습니다. Why don't you study a little more? 아유, 딱 보니까 뭐 엄마가 딱 하시는, 아니 아버지도 가끔 하시는, 자녀는 절대 안 하는. Why don't you 나왔네요. 너가 뭐 하는 게 어때? 공부하는 게 어때? A little, 좀, more 더, 좀에 더, 조금만 더 하면 어때? 딱 듣기 싫어하죠. 예, 학생들, 자녀들, 학생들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뭐 어떻게든지 간에 뭐 쉴라 그러죠. 네, 저희 때도 다 그랬던 것 같아요. Why don't you study a little more? Why don't you 권유할 때 쓴다. Take a rest. Take a rest. 휴식하다. 네, 이렇게 덩어리 표현도 많이 씁니다. Take, take란 동사. 예, 두 가지 뜻 꼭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가지고 가다, 가지고 가다 뜻이 있고 내 것으로 취하다. 내 것으로 취하는 건 내 것으로 한다는 뜻이고 두 가지 뜻. Take가 굉장히 의미가 많은 동사인데 기본적인 원관념 두 가지, 가지고 간다는 뜻, 내 것으로 취한다는 뜻 알고 계시면 거의 뭐 다 됩니다. a는 뭐 하나라는 뜻이고 rest는 휴식이죠. 휴식 하나를 취한다. 이거 가지고 간다 보다 휴식 하나를 취한다. 이 말이니까 휴식을 취한다죠. 말 그대로. 그러니까 휴식하는 거예요. Take a rest. 앞쪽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make a 명사 형태도 많이 썼죠. Make a 명사 해서 동사로 썼어요. 얘도 take a 명사, 예, 요렇게 해서 동사 형태로 쓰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짜증이 나는 일이지만, 예, 미국 사람들이 요렇게 많이 써요. Take 관련된 표현은 진짜 많습니다. 진짜 진짜. 뭐 간단하게요. 뭐 take a walk 이렇게. 그러면 walk란 단어가 walk 걷다잖아요. 걷다, 산책하다. 얘도 동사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take a walk 해서 또 걷다, 산책하다 이렇게 써요. 얇죠? Take a shower 이렇게.
얘도 샤워하다 뜻 되는데도 굳이 take a shower, 샤워하다. 네, 우리가 영어를 안 쓰는, 그렇죠? 우리가 세계를 이제 제패해가지고 우리 한국이 전 세계인이 한국어를 쓰는 그날까지, 네, 화이팅 해봅시다. Office hour, office hour, 근무 시간. Post office, post office, 우체국. Show up, show up, 나타나다. Why don't you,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Take a rest, take a rest, 휴식하다. Tonight, tonight, 오늘 밤. 네, 붙어서입니다. 요 night란 단어는 아시겠 night. 예. To, to 됩니다. to 아니고요. To. 자, ni 보니까 gh 보이죠? Gh. Gh는 철자가 있지만 발음은 거의 안 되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Gh 발음 안 돼요. 그래서 nit만 발음되는데 이때 i가 말 그대로 I 발음이 나죠. 그래서 to night입니다. 나히 그흐트 하시면 안 돼요. 얘들도 불쌍하다고 발음 안 돼요. 그래서 tonight 하면 밤은 밤인데 오늘 밤이에요. 오늘 밤. 나 오늘 밤은, 죄송합니다. 김한선 씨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 Pass the exam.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다. 네, 덩어리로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이들이 어우, 이 막 너무 좋아해서 가는 거야. 막 눈이 너무 부리부리하다. Pass입니다. Pass. P니까 그냥 편안하게 발음하시면 되죠. F하고는 달라요. Pass. Pass는 아주 패스. 너 패스, 패스. 네, 통과하다. 혹은 공을 야 패스해라. 공을 건네주다도 돼요. 패스해라. 우리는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거니까요. The exam, exam이라고 해서 뭐 사이트인가 출판사인가 보니까 이런 이름 그대로 쓰던데 exam이라고. 예, exam이라고 읽습니다. Exam, exam. 예, 재미없나요? Exam 하면 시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시험을 패스하다, 통과하다 이 뜻입니다. 이 the는 관사인데 뭐 그 시험을 통과하다, 관사는 the, a, an 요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우리말에 없는 거라 가지고 이 관사를 참 이해하기가 힘들죠. 관사. 네. 그래서 명사 앞에 붙는 말인데 굳이 뭐 억지로 이거를 뭐 그라고 해석 안 하셔도 돼요. A, an도 뭐 하나의 이런 뜻을 가지긴 하는데 한 개짜리 앞에 붙인다 정도만 이해하시고 굳이 이걸 뭐 하나의 이렇게 굳이 해석은 그렇게 억지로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왜 더 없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싶어도 미국권에서 시험을 통과하다라고 할 때 pass the exam으로 그냥 쓰니까 우리 입에 붙이시면 좋겠어요.
Talk about, talk about. 뭐뭐에 대해 이야기하다. 네, 잘 아시는 단어입니다. 자, 요렇게 L 발음이 안 돼요. talk 아니고요. talk입니다. talk. 우리 TV에 토크쇼 하잖아요. 토크쇼. 예, 그 talk입니다. 이야기하는 거. Talk about에서 덩어리를 많이 기억하세요. About이라는 전치사 about, about. 예, 뭐뭐에 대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alk about, talk about. 뭐뭐에 대해 이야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건 정말 좋은 거죠. 좋은 거예요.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이렇게 할 때. 근데 조심해야 될 건 뭡니까? 어떤 의견을 말하더라도 무시하거나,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런 문화가 이제 미국 가끔 이제 뭐 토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뭐 또 친구 얘기도 듣고 해보면은 정말 주제와 관련 없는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도 일단 들어준대요. 우리나라 같으면은 뭡니까? 주제하고 관련 없는 얘기 하자마자 사람들 야유 쏟아지고 뭐 앉아라 니 무슨 소리 하노? 뭐 뭔 소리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핀잔을 줄 텐데, 아, 확실히 미국은 이 토론 문화 이런 것들이 발달해서 그런지 뭐 영 엉뚱한 소리를 해도 그냥 일단 들어준대요. 들어주고 아, 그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내 생각은 이렇다 이렇게 아주 점잖 우리도 이런 talk about 하는 문화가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Garbage, garbage, 쓰레기. 아유, 사진이 좀 그렇죠. 저도 구하면서도 좀 많이 좀 거시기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아닙니다. 다행히. 네, 발음요. gar. 철자 거의 그대로 발음되죠. 가인데 R이 있으니까 약간 말아주시고요. gar. 그 다음에 이 단어가 바지가 아니고요. B입니다. B. 같은 A인데 gar, B. 맨 끝에 이제 G, E 가면 G, G. 강세는 여기 있거든요. Garbage, garbage 이렇게 합니다. Garbage 발음 좀 해보시면 저는 이 단어 저도 외울 때 garbage, 갈비 생각나. 갈비. 안 그래요? 예, 갈비 먹다가 쓰레기통 버렸어. 갈비 먹다가 쓰레기통 버려. 그래서 쓰레기. 저는 참 안 잊어버려요. 옛날에 그렇게 외워서 그런지 여러분들도 편한 대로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Garbage, less, less. 더 적은, 덜 뭐뭐한. 네, less라는 단어도 심심찮게 나오는데요. 얘는 비교급입니다. 비교급. 그럼 원래의 모양이 있겠네요. 원래의 모양은 little입니다. Little. Little 잘 아시죠? Little, little. 그래서 제가 자신 요 그림을 넣어놨어요. Little은 어린, 어린, 작은 이 말이죠. 어린.
작은, 적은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비교급 하니까 little less. 그 뭐야? 더 적은. 혹은 뭐 less 다음에 어떤 표현이면 덜 뭐뭐하다. 더 뭐, 요거의 반대말이지 more거든요. more. more는 더 많은 혹은 더 뭐뭐한 이런 뜻이고 반대 표현이에요. less를 쓰면 더 적은 혹은 덜 뭐뭐한 이런 뜻이고, 최상급 하나 더 말씀드리면 네, least라는 표현도 가끔 나옵니다. least. 자, 한번 읽으실게요. Little, less, least. Little, less, least. 적은, 더 적은, 가장 적은 이렇게 됩니다. 네, 비교급입니다. Tonight, tonight. 오늘 밤. Pass the exam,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다. Talk about, talk about. 뭐뭐에 대해 이야기하다. Garbage, garbage. 쓰레기. Less, less. 더 적은, 덜 뭐뭐한. 자, 오늘도 10개의 단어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Office hour, office hour. 근무 시간. Post office, post office. 우체국. Show up, show up. 나타나다. Why don't you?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Take a rest, take a rest. 휴식하다. Tonight, tonight. 오늘 밤. Pass the exam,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다. Talk about, talk about. 뭐뭐에 대해 이야기하다. Garbage, garbage. 쓰레기. Less, less. 더 적은, 덜 뭐뭐한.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You win 하셨네요.